제 인생에 찾아온 모든 기회는 두려웠습니다. 수능도 짝사랑도 시험도 시합도 공부도 운동도 연애도 모두가 두려웠습니다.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기회는 또 다른 면에서 필연적으로 망치면 어떻게 하지? 라는 두려움을 만듭니다. 기회, 운, 이것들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나요? 신이 인자한 웃음을 띠며 한번 해보라고 손 내미는 이미지 같은 건가요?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죠. 기회나 운은 그런 따뜻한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. 두려움이 기회입니다. 우리가 두려워서 회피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기회입니다. 돌이켜보세요. 수능시험 회피하고 싶죠? 피하고 싶죠? 당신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기에 가장 큰 기회 중 하나입니다. 짝사랑 앞에 서서 고백하기 직전 거절당할까봐 두렵죠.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입니다. 운동 시합장에 들어서서 시합이 시작되기 전 두렵죠. 당신의 기량을 제대로 증명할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입니다. 원하는 직장 취업을 앞두고 면접을 기다리는 순간 두렵죠. 사회로 내디딜 첫 발걸음을 위한 기회입니다. 모든 기회는 두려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두려움은 회피하면서 기회가 찾아오지 않는다고 불평불만하지 마세요. 두려움과 기회는 같으니까요. 집 밖으로 나가기 두려운가요? 기회입니다. 새로운 시험을 준비하기 두려운가요? 기회입니다. 체육관에 처음 가는 거 두려운가요? 역시 기회입니다. 제 인생에도 당신 인생에도 두려움의 모습을 띤 기회는 넘쳐납니다. 우리가 그걸 잡으면 됩니다.